안녕하세요. 신림역 4번 출구 미건부동산 마채현입니다. 여러분, 전국에서 20대, 30대 1인 가구가 가장 많은 곳이 어딘 줄 아세요? 바로 관악구입니다. 관악구에서도 20대, 30대 직장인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 어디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바로 그곳은 따다다당 신림역입니다. 신림역은 20대, 30대 직장인 인구가 가장 많은데요. 1인 가구가. 그 중에서도 신림역 상권의 주 상권이 유흥상권, 1차, 2차, 3차 지역의 입지 분석, 지역 분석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입지 분석, 지역 분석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번에 신축해서 신규 오픈한 상가를 중심으로 해서 상권 분석, 입지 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구 먼저 말씀드릴게요. 신림역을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신림동, 서원동, 그리고 신원동 이렇게 세 개의 동이 인접해 있는 곳이 신림역인데요. 신림동에는 인구 약 2만 3천 명, 서원동에도 인구 약 2만 3천 명, 그리고 신원동에는 인구가 약 1만 7, 8천 명이 살고 있습니다. 이 인구 중에서 서원동과 신원동의 인구 중에서 60%가 1인 가구고요. 신림동의 인구 중에서는 85에서 90%가 1인 청년 가구입니다. 신림동 상권이 저물지 않는 이유는 배후 주변 인구가 20대, 30대이기 때문이고요. 주변의 강남과 여의도, 구디와 가디의 베드타운이기도 하고요. 또 젊은 층들이 가장 놀기 좋은, 쉬기 좋은 곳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권의 신축 첫 입주 상가 어떤 입지를 가지고 있는지 현장에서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현장에 나왔는데요. 여기가 신림역에서 이렇게 해서 들어오면은 신원동으로 가는 길이고요. 이쪽 앞쪽에서 보면은 버거킹이라던가 서브웨이라던가 뭐 KFC가 있는데 그 뒤쪽으로 서원동이라는 주민들이 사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이쪽은 신원동이고요. 주로 마을 사람들이 굉장히 움직이는 곳이고 이쪽에 보시면은 신림역 메인 상권이에요. 주류 상권, 유흥 상권인 1차 상권과 또 2차 술집 상권, 그리고 길 건너 보시게 되면 여기서 쭉 보면은 저쪽에 건물이 있는데 여기가 3차 상권 음식점들이거든요. 이런 음식점에 신축 첫 입주하는 상가가 있는데 이 상가에 어떤 업종이 들어오면 좋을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이 상가가 앞쪽 길이 있고 뒤에 도림천 쪽에 길이 있는데 도림천 view가 기가 막히거든요. 그래서 도림천 view가 어떻게 기가 막힌지 제가 도림천 쪽으로 해서 그 상가를 한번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셔서 한번 보시고 그 다음 이야기하도록 하죠.
지금 보시면 제가 도림천 앞에 있는데요. 저기 보이는 상가가 문제의 상가거든요. 안에 보시기 전에 도림천을 좀 살펴보시면 음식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또 동부 아파트도 있고 마을 입구이기도 하고 도림천을 주변으로 해서 음식점들이 쭉 서 있는데요. 요런 입지를 가진 업종이 어떤 거가 될까 참 궁금한데요. 우리 함께 상권 분석하면서 알아보도록 하죠. 아시다시피 우리가 상가를 선택할 때는요, 상권 안에 입지가 중요하고 입지를 보았다면 접근성과 근접성을 보아야 되거든요. 그 접근성과 근접성을 다 만족을 했다면 그 다음 보는 게 뭘까요? 면이잖아요. 가시성. 이 상가가 멀리서부터 또 보는 곳에서부터 얼마나 잘 표현이 되느냐, 잘 보여지느냐인데요. 이 상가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면이 좋아서 여러분들이 간판을 달거나 어떤 장식을 했을 때 멀리에서도 한눈에 볼 수 있는 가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가는 상가 같은 경우에는 면이 양쪽으로 도로로 노출이 되어 있거든요. 한쪽은 도림천, 한쪽은 메인 유흥 상권, 주택 식당 상권으로 뚫려져 있는데, 이런 입지가 양쪽으로 길이 있다라는 건 그만큼 손님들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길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냥 걷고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해서 안에 들어가서 상가 안을 좀 보도록 하죠. 들어가 보죠. 이렇게 되고, 매장 들어오니까 굉장히 환하고 좋죠. 지금 조명은 전혀 없는 상태인데 보시다시피 층고가 여기 위에 하리까지 4m이고요. 그 위로 훨씬 4m가 넘는다고 보면 되고, 소방시설 등은 다 완벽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창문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쪽으로 도림천이 훤히 내려다 보이고 저녁이 되면 불빛이 화려하게 장식을 해줄 거거든요. 엄청 좋고, 이렇게 한눈에 보시면 동부아파트 쪽, 도림천 쪽으로 해서 다 알차게 창문을 만들어 놔서 입지보다는 가시성에 도움이 되는 게 창문이잖아요. 만약에 여기에 손님들이 앉아서 뭔가를 먹고 있다면 멀리서도 이 식당이 보이기 때문에, 이 음식점이 보이기 때문에 아, 와서 먹고 싶다 이런 생각하지 않을까요? 두 번째 광고 효과를 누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상가의 특징이 또 하나 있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 두 개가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각각 다른 컨셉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20대를 위한 트렌디한 공간을 생각을 한다면 이런 상가 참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쪽은 창문도 이렇게 똑같이 많은데 메인 상권의 연장선상으로 들어오는 길이에요. 앞에 보시면 모모 야시장, 마라상과 갈매기집 이렇게 있는데 다 고기 종류의 식당들이거든요. 여기에는 식당, 음식점, 고깃집이 되는 곳이죠. 아시다시피 옛날에 이 건물에 그 갈비촌이라는 갈비집이 굉장히 잘 되었던 자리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떤 음식점을 하면 좋을지, 어떤 컨셉으로 우리가 여기에 자영업 창업을 하면 좋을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신림역 4번 출구 미건부동산 마채현이었고요. 미건부동산은요, 관악구뿐만 아니라 서울 시내 상권 분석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